김장채소 복병, 달팽이 이거 하나면 완벽 퇴치. 더 많은 농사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힘들게 정성 들여 키웠는데 밤새 다 갉아먹었어요. 비 오고 나면 특히 심하죠. 낮에는 안 보이는데 밤에 나와 다 먹고 사라지는 범인은 바로 달팽이. 이대로 두면 수확 망칠 수도 있어요. 달팽이는 습하고 잎이 연한 작물을 특히 좋아해요. 주로 밤이나 이슬 맺힌 새벽에 나와 잎과 줄기를 갉아먹죠. 달팽이 퇴치 방법 이것저것 다 해봐도 이게 진짜 효과 최고. 달팽이 퇴치 이 약 하나면 충분합니다. 달팽이를 유인하여 먹으면 몸속 수분이 증발하면서 마비돼 죽습니다. 작물은 안 건드리고 달팽이만 콕 집어 제거. 비오고 다음날 뿌리는 게 타이밍입니다. 작물 주변에 흙 뿌려주세요. 작물 구멍 나기 전에 미리미리 달팽이 올킬 챙기세요.